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투자 파트너 로드맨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위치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가성비 또한 아주 좋은 올 리모델링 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경우에는 이천육 년 구월에 준공된 건물로 약 십오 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구축 건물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보시면 구축 건물이라 흥미가 떨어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끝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늘 매물의 경우에는 건물 내부 그리고 건물 외부 싹 다 리모델링 했는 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의 상태는 신축 못지않은 상태를 유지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과거 십오 년 전 시세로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 이 땅값이 상당히 저렴했을 당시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룸과 쓰리룸 모두 방 크기가 요즘 나오는 투룸, 쓰리룸보다 상당히 넓고요. 건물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방 내부는 신축 못지않은 컨디션을 유지 중이고요. 신축, 준신축보다 방 평수가 넓기 때문에 세입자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방 구조를 자랑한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축만큼은 못 받더라도 웬만한 준신축 시세보다는 높게 이 월세를 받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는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본매물 인근으로 계명대 대명 캠퍼스와 대구교대 그리고 경북예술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임대 수요는 상당히 풍부하고요. 그리고 남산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라 지하철역과도 가깝고요. 시내 접근성이 우수하여 이 직장인들도 세를 많이 구하는 지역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무엇보다도 본매물 인근으로 위치가 워낙 좋다 보니 매물 자체가 잘 안 나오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지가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지역이고 인근으로 개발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 미래 가치 상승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입지를 자랑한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신축들의 경우에는 평당가가 이천만 원을 상회하는 데 반해 본매물의 경우에는 구축 건물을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평당가가 천사백오십칠만 원으로 아주 저렴하고요. 하지만 월세의 경우에는 신축보다는 조금 낮게, 하지만 준신축보다는 조금 높게 월세를 책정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본매물의 현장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건물 외관 보시면 건물 전면은 대리석으로 마감 시공을 했고요. 도로와 길게 접하고 있는 장방형 건물이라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도로 보시게 되면 북도로 육 미터와 접하고 있어서 건물이 허실 없이 반듯하게 잘 올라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도보 삼 분 거리에 대구교대가 나오고요. 이쪽이 계명대 대명 캠퍼스 방향이고 마찬가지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측면에 동도로 사 미터 자도가 위치하고 있어서 세입자들이 건물 뒤편으로 차량 주차를 할 때 상당히 편리하고요.
건물 측면의 경우에는 드라이비트나 스톤코트가 아닌 적벽돌로 마감 시공을 아주 튼튼하게 했습니다. 조경 공간도 보시게 되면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 시공했고요. 주차장 보시게 되면 주차는 총 아홉 대 가능합니다. 건물 전면에 네 대, 건물 후면에 다섯 대, 총 아홉 대 가능하고 차량 간의 간섭 없이 전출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주차장 바닥은 에폭시 작업을 깔끔하게 해놨고요. 벽면과 천장은 탄성 코트로 깔끔하게 시공을 마무리해놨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건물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 보시게 되면 사 채널 씨씨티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건물 내벽은 화이트 톤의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리뉴얼 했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은 투룸 두 가구, 쓰리룸 두 가구, 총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투룸 두 가구, 쓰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주인세대 한 가구, 원룸 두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주인세대의 경우에는 현재 주인분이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추후 협의를 통해 명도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옥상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매물 인근으로 계명대 대명캠퍼스와 대구교대, 교대역 하늘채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매물의 경우 대학교에 둘러싸여 있으면서 지하철역과도 가깝고 시내와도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입지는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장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본 건물의 건물 현황 및 매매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이천육 년 구월에 준공된 다가구 건물이고요. 대지 구십팔 점 일 평에 연면적 백육십구 평으로 북 육 미터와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총 가구수 열한 가구에 주차 아홉 대로 주차 공간이 상당히 여유있게 구성되어 있고요. 본매물 매매가 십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대지 평당가 천사백오십칠만 원으로 주변의 신축, 준신축, 다가구 건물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요. 융자 이억 오천오백만 원과 보증금 오억 사천팔백만 원을 제하고 나면 인수가는 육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총월세 사백사십사만 원에 이자 백사십오만 원을 제하고 나면 월 순수익은 이백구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오늘 보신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연락 한번 주시고요. 로드맨 부동산 채널에서는 대구 전 지역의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매물들을 철저하게 분석하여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말고 해주시면 돈 되는 부동산 정보들과 알짜 매물들을 매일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